당신은 왜 공부합니까? 당신은 왜 일을 합니까? 당신은 왜 돈을 벌죠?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이 파워포인트를 활용한 동영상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업 자료를 개발을 할 때 그냥 자료를 갖고 설명하는 것도 좋지만 실제로 어, 어떤 자료를 내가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학습자들한테 보여주면 수업 효과가 훨씬 더 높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요즘 자간의 화제가 된 백상예술대상 수상자 김혜자 선생님의 수상 소감을 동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상 소감이 어떤 내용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수, 그 수상 소감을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서 일단, 어, 자료에 넣어두고 그 내용을 갖고 동영상을 만들어야 되겠죠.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동영상, 인터넷에서 검색한 내용입니다. 검색한 내용을 이렇게 자료로 지금 만들었습니다. 만들다가 그냥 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일단 자료, 이, 이, 그 수상소감 내용을 여기다가 갖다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붙여넣기해서 하나씩 하나씩 잘라다가 다음 파일에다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여기까지 제가 해놓은 거예요. 제목은 눈이 부시게, 어, 소주제는 내 삶은 때론 행-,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백상예술대상 수상자 김혜자 수상소감, 이 제목입니다. 사진도 넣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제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내 삶은 때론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 파워포인트 만드는 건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한 장만 더 만드는 그래도, 어, 그것을 보여드리고 어떻게 동영상을 만들 것인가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 이런 것들은 지우고 그 다음 내용을 넣으면 되겠죠. 내 삶은 때론 행, 어, 여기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내용을 여기서 잘라다가 붙이면 되는 거죠. 그죠? 자, 예를 들면 요 내용을 새벽에 진한 차가운 공기, 요거를 잘라내기, 여기다가 붙여넣기, 오른쪽 마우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또 글자를 자, 음, 홈에서, 여기 홈에서 글자 크기를 자, 이십팔 정도가 괜찮더라고. 이십팔로 하고, 여기 도형 채우기 보면 여기 있어요. 도형 채우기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쭉 마우스 클릭해서 잡아당기기, 쭉 잡아당기기 해서 위로 맞추고, 요거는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하겠습니다. 이러면 글자가 들어갔죠, 그죠? 그럼 여기다가 사진을 넣어야 되겠죠. 여기 이런 식으로 사진을, 사진을. 자, 사진은 어디서 갖고 오느냐? 자, 이 사진도 아무 데서나 갖고 오면 저작권 위반으로 사용을 못합니다. 나중에 저작권 경고받고 실제로 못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진은 자, 저작권이 위배되지 않은 픽사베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픽사베이 닷컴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여기서 이제 뭐 관련 키워드를 새벽, 해서 검색을 하면 이렇게 이제 새벽과 관련되는 내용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이 사진을 클릭해서 보시면 여기 보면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 출처 안 밝혀도 됨, 이렇게 돼 있죠. 이 사진을 이제 갖다 붙이게 하는 겁니다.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해서 이미지 복사, 이렇게 해서 다시 파워포인트에 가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붙여넣기. 됐죠, 그죠? 마우스 드래그 해서 이렇게 확장을 시키고 이렇게 확장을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확장을 시키면 글자가 어디로 사라졌죠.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 사진을 맨 뒤로 보내기 하면 글자가 앞으로 톡 튀어나오겠죠. 맨 뒤로 보내기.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사진과 글자를 계속해서 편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어, 여기서 글자를 뭐예요? 이번에는 요 내용을 갖고 오면 되겠죠. 꽃이 피기 전, 자, 꽃이 피기 전 어디 갔어요? 자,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이렇게 해서 다 잘라내기. 자, 여기다 또 갖다 붙여넣기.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형 채우기, 글자 크기 한 이십팔 포인트로 하고 이렇게 당겨서 갖다 놓고, 이렇게 당겨서 갖다 놓고, 자, 이렇게 당겨서 맞추고 글자는 가운데. 그 다음에 사진. 자, 마찬가지 한 번만 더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픽사베이 들어가서 뭐 꽃 검색하면, 야, 화려한 꽃들 많이 나왔어요. 그죠? 예, 좋습니다. 자, 이 꽃을 해볼까요? 코스모스 할까요? 클릭해서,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이미지 복사, 파워포인트에 갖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 붙여넣기. 그죠? 자, 그럼 이거를 또 다시 여기다가 맞춰서 쭉 잡아당겨서 넣고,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넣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맨 뒤로 보내기. 됐죠? 이렇게 해서, 자, 계속해서 사진과 글자를 나누면서 이 장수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 하지는 않고 실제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들어 놓은 부분을. 자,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사진을 이렇게 전부 다 만든 겁니다.
일 차 작업이 완료가 됐죠. 그러면은 일 차 작업. 자, 일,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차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일 차 작업이. 자, 일 차 작업이 완료가 된 이후에는 여기다가 이제 음악도 넣고 동영상도 넣고 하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자, 음악을 넣는 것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자, 맨 앞장에 가서 맨 앞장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자, 삽입하시면 돼요. 삽입. 여기 보면 삽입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쭉 오른쪽에 가면 비디오 오디오가 있어요. 어, 오디오죠. 음악이니까 오디오. 어디 있어요? 내 피씨의 오디오. 그러면은 이 내 피씨 안에 이제 오디오가 이렇게 이제 다운받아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운받아 있는 것 중에 하나를 더블 클릭하면 자, 오디오가 쏙 들어갔죠. 여기 쏙 들어왔네요. 여기. 그죠? 오디오 쏙 들어왔죠. 여기 쏙 들어왔죠. 쏙. 그러면 이 오디오를 구동시킬 때 어떻게 구동시킬 거냐를 또 다시 정해줘야 됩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여기 오디오 도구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오디오 도구, 재생. 여기서 보면 자동 실행이 있고 클릭할 때 실행이 있어요. 자동 실행으로 하시면 돼요. 어디다? 모든 슬라이드에. 예, 쇼 동안, 요 쇼 동안에 요거를 숨기기, 쇼 동안 숨기기, 이렇게 클릭, 쇼 동안 숨기기 클릭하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오디오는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는. 그 다음 이제 비디오를 중간에 넣고 싶다. 그러면은 자, 이 가운데 어디다 한번 넣어 볼까요? 자, 요 사진 다음에 비디오를 한번 넣어 볼까요? 엔터 치고, 자, 여기다가 비디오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비디오를. 마찬가지로 삽입. 자, 삽입 어디로 가야 돼요? 오른쪽에 보면은 비디오 있죠. 비디오에 클릭하면 온라인 비디오, 내 피씨의 비디오, 내 피씨의 비디오. 또 마찬가지로 이 다운받아 있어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다운. 요 이제 동영상을 다른 데서 다운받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또, 어, 제가, 어, 한 강좌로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다운받아 놓은 거예요. 여기 다운받아 놓은 거. 김혜자 선생님의 이 동영상을 다운받아 놓은 건데, 실제로 이 내용을 다운받아서 삽입을 하면 저작권에 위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못 써요. 여러분들이 그냥 뭐 간단하게 본인용으로만 활용을 할 때는 써도 되는데, 실제로 유튜브에서 활용을 하거나 다른 목적으로 활용을 하면 또 저작권 위배가 되기 때문에 이 자료는 삽입을 저도 여기서는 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찍어놓은 사진을 동영상을 일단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내용을 이렇게 똑같은 동영, 뭐 어쨌든 동영상이니까 삽입하면, 우이, 들어왔죠. 그죠? 여기 들어왔네요. 그죠? 오, 잘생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삽입했는데, 삽입했으면 마찬가지로 요거를, 이것을 이제 파워포인트에서 구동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또 재생 있죠. 재생. 재생 클릭하면 지금 클릭할 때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자동 실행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동 실행. 됐죠? 그 다음에 한 화면이 아니라 이 전체 화면. 그죠? 됐죠? 요렇게 해서 삽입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파워포인트로 가서, 그러면 이 동영, 이, 그, 이, 이 파워포인트가, 자, 우리가 한 장씩 한 장씩 수동이 아니라 자동으로 넘어가게 만들려면 이곳을 전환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 장 한 장 다 전환 시간을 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보면 시간이 다 정해져 있죠. 그죠? 이것은 제가 미리 세팅된 거라 정했는데, 자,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자, 첫 번째 장을 클릭을 하시면, 클릭을 하고 전환시켜 줘야 되니까, 음, 한 장 한 장을 여기 전환이 있죠. 전환. 요 전환을 클릭을 하면, 자, 여기 또 보시면은 맨 오른쪽에 마우스를 클릭을 할 때 할 거냐, 다음 시간 후에 할 거냐. 동영상이니까 우리가 마우스 클릭을 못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이 다음 시간 후에 전환을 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몇 초 후에, 팔 초 후에. 요걸 이제 늘리려면 구 초 후, 십 초 후, 십이 초, 십삼 초 후. 줄이려면 자, 십구, 팔 초 후 또는 구 초 후. 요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장면을 조금 뭐라 그러나, 그러니까 이 전환을 할 때 전환 방법을 예를 들면 뭐 닦아내기 하겠다, 이렇게. 예. 또는 뭐 나누기 하겠다, 이렇게. 하나를, 하나만 정하시면 돼요. 이거는 장면을 한 번만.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에 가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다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장에 가서 또 어떻게 해요? 전환. 화면 전환. 마우스 클릭할 때 몇 초 후에, 여기는 삼 초 후에 됐는데 사 초 후에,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오 초 후에, 자, 이런 식으로. 자, 마찬가지로 어떻게 할 거냐? 자, 이번에는 밀어내기 하겠다, 뭐 이렇게. 또는 뭐 닦아내기 하겠다.
어, 또는 뭐 아까처럼 나누기 하겠다. 또는 뭐, 어, 실선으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를 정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도 마찬가지고 조, 어, 전환, 마우스 클릭할 때 몇 초 후에 하겠다, 전환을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음, 모든 슬라이드, 슬라이드를 전환과 애니메이션을 다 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면 끝이에요. 끝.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저장을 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파워포인트로 저장이 된 겁니다. 그럼 일단 파워포인트 저장된 거를 한번 전환을 해볼까요? 구동을 시켜볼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됐죠? 자, 음악도 나오죠? 오, 이 부분이 왜 안 없어졌지? 자, 전환이 되죠? 전환이 되면서 구동이 되죠? 자, 일단 한번 동영상까지 구동이 되는 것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한 가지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었죠? 삶이 힘든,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읽지 말까요? 예, 안 읽겠습니다. 자, 다음이 동영상이죠. 구동되는지 보겠습니다. 당신은 왜 공부합니까? 당신은 왜 일을 합니까? 당신은 왜 돈을 벌죠? 자, 이제 안 넘어가죠. 아까 제가 설정을 잘 안 했는데 안 넘어가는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왜 안 넘어가는지 끝내고, 왜 안 넘어갔을까요? 예, 여기 보시면 다른 부분들은 여기 장면 전환 시간 표시가 있는데 이 부분은 장면 전환이 없죠. 예, 그래서 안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도 다시 클릭을 해서, 자, 여기 보면 마우스 클릭할 때 돼 있죠. 요거를 없애야 되는 거죠. 그죠? 다음 시간 후에, 예를 들면 뭐 마찬가지로, 어, 오 초 후에 또는 뭐 이 초 후에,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일단은 다시 이게 넘어갈 겁니다. 자, 넘어가는지 안 넘어갔는지 또 한번 볼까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빼서 한번 볼까요? 음, 저장했죠? 저장.
저장하고 이거 다 빼고 넘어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 클릭했으니까 다시 음, 자, 넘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다음에 이제 동영상이 나오고 저장 넘어가야죠, 그죠? 당신은 왜 공부합니까? 당신은 왜 일을 합니까? 당신은 왜 돈을 벌죠? 자, 넘어갔죠, 그죠? 네, 넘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이제 요건 이제 파워포인트, 이거 제가 자, 중간에 끄는 거라 이거는 버리고, 버리고 새로 다시 이거죠. 클릭을 해서 파워포인트로 구정, 구동을 한 거고, 아, 아까 이 부분 여기 안 없어졌죠, 그죠? 왜 안 없어졌느냐? 아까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쇼 동안 숨기기 했는데 이 왜 안, 이게 자, 자동 실행 쇼 이게 왜, 어, 됐다. 어, 이렇게 해서 자, 재생 쇼 동안 숨기기, 자동 아니고 쇼 동안 숨기기 저장. 왜 안, 안 숨겨졌죠? 다시 한번 볼까요? 왜 안 숨겨졌지? 어? 아, 이, 아, 이쪽에 있네. 이게 앞, 그게 있는 게 아니고 요거는 안 했죠. 이거 버려야 됩니다. 됐죠? 그러면 지금 숨겨졌을 겁니다. 자, 숨겨졌죠? 그죠? 아까 이거 두 개가 같이 있어서 안 없어진 거고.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파워포인트로 지금 구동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이걸 동영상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자, 동영상으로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파일로 동영상 저장하기 하면 돼요. 파일. 자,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눈이 부시게 돼 있고, 이거는 동영, 동영상, 동영상으로 저장을 하는데, 여기 오른쪽 마우스 클릭, 어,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엠피포 비디오가 있어요. 엠피포, 어, 비디오 됐죠? 엠피포 비디오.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하면 지금 눈이 부시게 동영상 엠피포 비디오를 만드는 중, 이렇게 지금 저장이 될 겁니다. 저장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죠? 지금 저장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저장된 동영상을 이제 유튜브에 올려도 되고 본인이 유에스비에 담아서 활용할 수도 있고, 요렇게 하는 방법이 이 파워포인트를 사-, 활용한 동영상 만들어, 만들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 학습 내용이든지 간에 실제로 학습자들한테 지루하지 않게 만들려면 이와 같은 내용들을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학습자들한테 보여주면 훨씬 더 매력적인 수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이제 이, 이 그 눈이 부시게 동영상을, 어, 잘 만들었는데, 만들어서 실제로 음악도 넣고, 어, 김혜자 선생님이 이 수상소감한 내용 원본 파일도 이렇게 넣어서 유튜브에 올렸더니만 한 사천 명이 봤는데, 이게 바로 뭐가 오느냐 하면 이 동영상, 어, 실제로, 어, 제이티비에서 찍은 동영상을 활용한 것, 그 다음에 실제로 아주 그 감동적인 영상을 넣은 것, 이런 부분들이 바로 저작권으로 이렇게 이제 이 위배다 이렇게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삭제를 하고 말았는데, 어쨌든 이 동영상이나 또는 음악, 그 다음에 사진, 그 다음에 글자 포인트, 이런 부분들은 이 저작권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서 활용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신에 이제 저작권이 없는 내용들을 활용을 하다가 보니까 특히 음악, 그 다음에 이 영상물 이런 부분들은 이게 이제 그 활용을 못하니까 조금 더 감동적이지 못하고 세련되지 못한 부분들이 있기는 해요. 음, 어쨌든 아쉽지만 이렇게 해서, 어, 파워포인트를 활용한 동영상 만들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이게 다 저장이 되면 실제로 구동이 안 되는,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만 하고, 어, 오늘 강좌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어, 동영상으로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음, 문제는 이제 이 감동적인 어떤 영상물이나 감동적인 음악이나 이런 부분들을 내 맘대로 활용을 못, 못하는 부분들이 이 동영상 만들 때 상당히 그 애로점이 많다라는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일단 저장이 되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어, 만든 동영상은 이제 내 거니까, 그죠? 어, 나한테 저작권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런 뭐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조금 아쉽다 그러면 실제로 뭐 동영상을 찍든지, 어, 음, 사진을 촬영하든지 해서 활용을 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죠? 자, 이제 다 저장이 되는 것 같은데.
자, 요거 만드는데 지금, 어, 한 보통, 어, 요, 이런 동영상 하나 만들려면 제가 만들어 보니까 고민 좀 하고 하면 한 반나절 정도는 시간을 들여야 하나의 동영상을 만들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동영상 만드는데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 됐죠? 그죠? 저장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 있느냐, 동영상이 어디에 바탕화면에 저장했는데, 음, 아, 이쪽 피씨의 바탕화면에 저장돼 있구나. 어, 지금 듀얼로 쓰고 있는데, 듀얼로 쓰고 있는데 어쨌든 저장이 됐을 겁니다. 자, 이건 아까 썼던 거고 지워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오, 동영상 만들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기.